졸꾸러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박사티비의 신박사입니다. 여러분은 인생에서 어떤 게 가장 재미있으신가요? 저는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사업, 비즈니스라고 대답합니다. 어, 왜냐면은 비즈니스에는 뭐 전략, 전쟁, 뭐 정치, 우정, 사랑 다 들어있습니다. 뭐 한 편의 영화, 한 편의 드라마, 뭐 종합예술이라고 표현해도 진짜 무리가 없을 정도로 비즈니스는 정말 재밌는 뭐 최고 수준의 몰입할 수 있는 어떤 인간이 하는 행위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비즈니스, 자기가 하는 일, 뭐 사업이 재밌는 분들은 행운한 게 뭐냐면은 우리는 살면서 어떤 경제 활동을 먹고 살기 위해, 생존하기 위해 해야 되는데 뭐 잠자는 시간 다음으로 일하는 시간이 많을 텐데 그게 행복한 시간이라면 얼마나 행운합니까? 저는 그래서 제 자신이 행운아라고 생각하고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겸손하게 살려고 노력 중이고 제 행운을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더 나눠드리려고 아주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말씀드리면은 제가 오늘 The History of Future라는 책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저는 이제 이 책은 고 작가님이 워낙 좋은 책을 많이 publication을 하시니까 제 관심에 어 뭐라 그럴까 관심의 우선순위에서 좀 밖에 있던 편이었어요. 왜냐면은 편집장님이 보도자료를 이렇게 저한테 한쪽으로 정리해서 보내주시는 게 있, 있거든요. 그거 봤을 때 어, 브이알 얘기라는 거예요. 브이알 얘기. 브이알 관련 비즈니스 얘기다. 뭐 에이알 얘기도 조금 나오는데 뭐 메인은 오큘러스에 관한 회사에 관한 얘기이기 때문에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은 브이알에 관한 얘기입니다. 아무튼 그렇게 해서 뭐 브이알 뭐, 뭐, 뭐 이게 딱히 제가 뭐 이게 뭐 대단한 얘기인가 뭐 이게 메이저 산업인가 그래서 관심 바뀌어서 고 작가님 이 책이 짱이라고 저한테 뭐 몇 번 얘기를 했었는데 근데 저는 그걸 좀 흘려들었어요. 왜냐면은 다 관심사가 다르기 때문에 고 작가님이 뭐 짱인데 오히려 이거 칠백칠십 쪽이라서 너무 두껍지 않나 오히려 걱정이 앞섰어요. 이 얘기를 들었을 때 고 작가님한테. 근데 고 작가님이 막 짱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계속 귀에 안 와닿다가 이제 하드카피가 나오면서 저는 이제 책을 일찍 받으니까 출간 전에 읽기 시작하는데 제가 여태까지 받은 책 중에서 제일 빨리 읽었어요. 이게 칠백칠십 쪽 정도 되거든요. 이 완전 벽돌책이에요. 근데 이게 제가 접은 거 보이시죠? 이 책은 뭐 어떻게 표현하면 좋냐면은 제가 올해 읽은 책 중에 가장 몰입감이 높았던 책입니다. 진짜 이거는, 이거는 뭐 소설이 아니고 이 블레이크, 블레이크 제이 해리스라는 작가가 이 콘솔 워즈인가? 네, 맞아요. 콘솔 워즈라는 이제 배-, 그 책으로 이미 이런 게임 관련 이렇게 다큐멘터리 형식의 책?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거는 어, 뭐 장르도 이거는 너무 소설 같아갖고 이거는 근데 여러분 소설이 아니에요.
이거는 논픽션인데 너무 이게 이야기라서 픽션 같아요. 근데 이거는 다 사실입니다. 여기 나온 거는 뭐 백 퍼센트 다 사실입니다. 이 사람이 작가가 어떻게 이거를 다 조사하고 썼는지 저는 그게 궁금할 정도로 능력자고 저는 감사할 뿐이에요. 정말 대단하다. 진짜 여러 읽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걸 어떻게 스토리를 이걸 다 모았지? 어떻게 인터뷰를 다 했지? 그럴 정도로 대단한 책입니다. 아무튼 정말 몰입감이 높았고 이 책을 읽고 너무 많은 거를 배웠고 너무 많은 거를 반성하게 되어서 제가 이 책을 읽어야 되는 이제 다섯 가지의 이유, 그 다음에 뭐 그거랑 똑같은 맥락으로 결국에는 이 책을 읽어야 되시는 다섯 가지의 부류의 사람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 이게 이제 오큘러스사, 이제 이 그 브이알 가상 이제 버추얼 리얼리티, 그 다음에 가상현실에 들어가기 위한 브이알 헤드셋을 만드는 회사가 오큘러스인데, 이게 요즘은 모르는데 이게 기록을 갖고 있어요. 최단 기간에 유니콘이 되었던, 어, 회사의 기록을 갖고 있고, 이게 페이스북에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한 사조 정도에 팔렸을 거예요. 삼십억 달러니까 한 사조 조금 안 되게 팔렸는데 아무튼 삼, 삼조가 넘는 가격에 페이스북에 결국 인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가 만든 창업자가 팔머 럭키라는 친구인데, 그 친구가 뭐 열여섯 살 때부터인가 브이알에 관심을 갖기 시작하지만 열아홉 살부터 얘기가 시작돼갖고 얘가 진짜 열아홉 살이 맞나, 난 열아홉 살에 뭐 했지 그 생각을 하면서 읽었어요. 정말 대단하고 이 친구는 그러니까 이십 대, 어, 초중반에 포브스 이천십육 기준으로 자산이 한 팔천억 인수가 됐기 때문에 자산이 한 팔천억인 재력가가 됩니다. 이십 대 초중반에. 뭐 대단하죠. 진짜 이게 영화처럼 다 이거, 이거는 저는 영화로 나올 거라고 봐요. 제 생각에는. 너무 재밌어서 제가 이따가 그것도 야 말씀드릴게요. 근데 이 책을 읽어야 되는 첫 번째 이유는 진짜 여러분이 다 관심 있어 하는 부분이에요. 결국 복잡계 이야기예요. 기회는 어떻게 오고 기회는 어떻게 사라지는가가 너무 적나라하게 나와 있어요. 이 얘기는 누가 한 거냐면은 스티브 잡스, 여러분 스탠포드 연설 좋아하시죠? 거, 거기서 이제 졸업 축사 뭐라 그러죠? Connecting dot. 우리는 looking backward, 뒤로 볼 때만 알 수가 있지 앞으로 볼 땐 모른다예요. 결국에는 뒤로 보니까 어떤 점과 점의 연결이 뭐예요? 결국에는 뭔가를 만들어낸다는데 이게 전형적인 창발입니다. 점과 점의 연결은 뭐죠? 노드와 노드를 허브와 허브를 링크로 연결하는 겁니다. 전형적인 복잡계 구성이고 우리의 히스토리, 우리의 개인의 인생은 뭐다? 복잡계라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이제 복잡계 첫 번째, 제가 이제 여기에서 진짜 제가 이거를 몇 번 기회가 되면은 설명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만큼 접었어요. 이만큼. 제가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이제 좀 알려드리고 싶은 클립을 꽂아놨는데 일단은 여러분 복잡계에서 살아남는 방법은 버틸 줄 알아야 됩니다. 버틸 줄 알아야 돼요. 버틸 줄 모르면 시간이, 시간이 나에게 촉박하다. 시간이 없는 게 내게 너무 힘들다. 그러면은 여러분은 fragile한 상태입니다. anti-fragile하지 않은 거예요. anti-fragile한 상황. 복잡계에서 유일하게 승리하는, 저, 승리하는 전략. anti-fragile한 상황은 뭐죠? 시간이 내 편이어야 돼요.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유리해야 됩니다. 그래서 버틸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럭키, 팔머 럭키 여기 당사자가 브이알 헤드셋을 개발할 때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제가 그 얘기 읽어드릴게요. 럭키는 돈을 충당하기 위해 롱비치 항해센터에서 마당을 쓸고 보트를 닦고 디젤 엔진을 고치는 일을 했다. 최저 임금 수준이었지만 해야만 했다. 또한 수입원이 되는 다른 일들, 어, 개를 산책시키거나 고장난 전화기를 고치는 일도 많이 했다. 그 결과 그는 어, 페이크스 붐 쓰리씨와 같은 물건이 이베이에 나타났을 때 바로 살 수 있었다. 이제 자기가 브이알 헤드셋에 이제 조상 같은 거를 이제 많이 이제 구매를 했어야 되는데 돈이 없는 거예요. 다 그러잖아요. 뭐 나에겐 돈이 없어요. 뭐 어떻게 먹고 살지 모르겠어요. 제 꿈이 뭔지 모르겠어요. 이 친구 럭키, 팔머 럭키가 뭐 이, 이천십육 포브스에서 뽑은 뭐, 뭐 재력가 중에 하나 된 이십 대 초반 친구가 십 대 때 자기는 먹, 이 친구 또 학교도 안 다녀요. 십 대 때 자기가 그거예요. 하고 싶은 일 하기 위해 뭐예요? 최저임금 수준이지만 먹고 살기에 일단은 뭘 하면서 했다는 거예요. 일단 여러분 뭐죠? 그러니까 일단 생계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기회가 들락날락 거려도 나는 무너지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 그게 정말 중요해요. 그게 정말 중요해. 그러니까 근데 저는 너무 많은 이제 상담을 해주잖아요. 근데 일단은 생계는 고려하지 않고 박사님 제 꿈은 이건데 그럼 생계는 어떻게 해결할 건데? 저는 그래서 항상 물어보는 게 그거거든요. 부모님은 뭐 하시니? 일단 부모님이 서포트 해주실 수 있으면 버틸 시간이 길어지겠지만 그것도 한계라는 게 있잖아요. 일단 여러분 버틸 줄 알아야 됩니다. 여기서는 졸꾸보다는 존버가 맞죠. 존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제 두 번째로 넘어가면은 아주 여기 미친 얘기가 나옵니다. 기가 막히게. 여기 이게 존 카맥이라는 이거 뭐 저는 게임 쪽을 잘 모르는데 이제 존 카맥이라는 이제 카맥이라고 나오는데 여기에 게임기의 최거, 게임계 최거장이 있어요. 거장. 여기서 어느 정도로 나오냐면은 카맥이랑 럭키랑 만났을 때 오큘러스 좀 내가 볼 수 있을까? 그거에 대해서 계약서도 안 쓰고 뭐도 안 쓰고 그거 막 다 줘버려요. 그러니까 그 이제 공동 창업자로 이제 이리브라고 이런 사람들이 계약서를 안 쓰고 뭐 이런 걸 줬다고 예수님이 달라면 주는 거잖아요. 딱 그렇게 말해요. 그 정도로 게임계의 신적인 존재입니다. 근데 럭키라는 친구가 음지에 있다가 마이너에 있다가 어떻게 메이저로 나오게 되냐? 오큘러스라는 사람이 결국엔 어떻게 마크 주커버그한테 가냐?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리고 그 글에 댓글의 댓글창에서 카맥은 이곳에서 아주 흥미로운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 한 하드웨어 해커의 글을 읽었다. 그러니까 존 카맥이라는 사람이 아마 제니맥스라는 회사에서 일하고 있었을 텐데 어, 이 사람이 워낙 대가니까 게임 하나를 끝내면은 뭐 이렇게 안식년 같은 시간을 줘요. 연은 아니고 안식 기간. 자기가 이제 뭔가 이렇게 알앤디를 해볼 수 있는 시간을 줘서 정, 정말 흥미로운 거를 찾아보는데 그때 뭐 이렇게 게임 커뮤니티 같은 거 보다가 럭키가 쓴 글도 아니고 뭘 읽었다는 거예요? 댓글을 읽은 거예요. 댓글. 그래서 메시지를 보내서 그 브이알 덕후 꼬마랑 게임계 신이 만나게 됩니다. 이게 뭐죠? 블랙스완이죠. 전형적으로 여러분 비즈니스는 이런 식으로 됩니다. 완전 운이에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빨간색이 아, 그 다음에 여러분 기회라는 거는 그래요. 저는 그걸 할 줄 모르는데요. 다 그거예요. 내가 가진 걸 갖고 어떻게 할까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데 여기 이제 한 이제 한 하드웨어 전문가를 이렇게 스카우트하는 과정에서 나오는 얘기예요. 제가 마이크, 마이크한테 했던 말이 기억나네요. 하지만 전 하드웨어를 하나도 모르는데요. 아, 그러니까 소프트웨어 전문가를 스카우트하는 과정이에요. 저는 평생 소프트웨어 일만 해왔거든요. 그랬더니 그는 제게 그럼 배우라고 하더군요. 그러니까 소프트웨어는 완전 최고 전문가인데 이, 이 사람이 기타 히어로라고 이게 게임이 있나 봐요. 이게 어마어마하게 대수로 팔렸더라고요. 이게 뭐 매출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요길로 갈 때, 요길로 갈 때 나오는 에피소드인데 소프트웨어 전문가한테 하드웨어 만드는 업체에 와서 소프트웨어도 하면서 하드웨어도 하자라고 전할 때 나는 하드웨어는 몰라. 그러니까 뭐예요? 와서 배워. 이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습 능력이 없으면 여러분 기회가 와도 여러분이 그걸 잡을 방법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 그런 얘기들이 진짜 너무 구구절절하게 나와요. 너무 구구절절. 아, 그 다음에 마저 읽어드릴게요. 그랬더니 그는 제게 그런 배우라고 하더군요. 그가 맞았습니다. 저는 아주 훌륭한 팀에서 일했기 때문에 그게 도움이 많이 되었어요. 그리고 우린 해냈습니다. 그러니까 소프트웨어만 알던 사람이 가서 하드웨어를 배워갖고 최고 기타 히어로라는 걸로 대박을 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좋은 팀에 들어가는 게 그래서 버스에 누가 타냐가 중요한 거예요. 왜? 결국에는 서로 서로 좋은 영향을 미쳐야 되기 때문에 누굴 태우냐가 정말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정말로 기회는 어떻게 오고 사라지는지 최근에 마이크 주커버그가 그 자기네 이제 기조연설 때도 또 브이알에 관해서 얘기를 했죠. 그러면서 사람들이 뭐 별거 없다, 뭐 별거 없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어떤 사람은 뭐 인상 깊다, 인상 깊다 이런 얘기도 나오는데 와, 여기에는 진짜 안 나오는 게 없어요. 오, 저는 그래서 맨 처음에 관심이 없었냐면 그 브이알 헤드셋 쓰는 거 아니다고 써봤는데 별거 없던데 그러, 그랬는데 그런 게 아니에요. 오큘러스의 시작부터 이제 그 현재 진행까지 다 나와 있는데 너무 놀라요. 그러면서 에이알 얘기도 좀 나오고, 아, 제가 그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이제 이, 읽어야 될 두 번째 이유랑 두가, 두 번째 부류의 분들, 현재 진행형 미래 기술에 대해서 통찰을 얻고 싶으신 분들, 이제 이거 왜냐면은 보통은 이런 어떤 거는 회고록이 많아요. 기업 이야기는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었다, 이렇게 이렇게 했었다, 되게 옛날 얘기들. 근데 지금 이거는 어 이천 뭐 한 십이 년, 그러니까 여기 나 보면 날짜가 나오거든요. 이천십이 년부터 시작하니까 얼마 되게 오래된 얘기도 아니고 현재 진행형 얘기가 아직 나오고 있는 거예요. 현재 진행형 얘기가. 제가 이거를 읽고 얼마나 많이 반성을 했냐면은 그거예요. 아, 내가 진짜 개뿔 쥐뿔도 모르고 브이알에 대해서 떠들었구나. 왜 마크 주커버그가 이거를 삼, 사조나 되는 돈을 쏟아 부어서 사, 샀구나. 그거를 이 책을 읽고 깨달았어요. 앞으로 쥐뿔도 모르면 겸손해야겠다. 진짜 뼈저리게 반성을 했습니다. 진짜 뼈저리게 반성을 했어요. 제가 이제 그거를 얘기해 드릴게요. 뭐냐면은 오큘러스가 개발해야 되는 것은, 저는 오큘러스를 단순히 헤드셋으로만 생각했어요. 오큘러스가 개발해야 되는 거는 단수로, 단순히 흥미로운 하드웨어가 아니었다. 혹은 소프트웨어가 아니었다. 그들은 전체 산업을 읽어야 했다. 그러니까 이 친구들도 그렇고 창업자들도 그렇고, 이 창업자에서 이리부라고 이제 럭키한테 연락을 해서 하는 친구는 이미 부자였거든요. 이 친구들은 새로운 플랫폼을 만들기 위해서 뭉쳤던 거예요. 마크 주커버그도 이 가상현실이라는 플랫폼을 자기가 구축하고 싶은 거예요. 자기네가 애플이랑 구글에 비해서 하드웨어 오에스가 없는 거예요. 자기네는 거대한 그 소통형 네트워크는 갖고 있고, 위, 음, 그거 뭐죠? 위챗은 일, 그, 그, 아, 그 왓츠앱, 그러니까 미국 카카오톡 같은 거 왓츠앱도 갖고 있고 인스타그램도 갖고 있지만 자기네는 운영 엔진이 없는, 오에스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가상현실이라는 시스템에서 오에스부터 하드웨어까지 이 시-, 생태계를 통째로 장악하려는 게 마크 주커버그의 목표였던 거예요. 어, 전 그걸 읽고 소름이 돋았어요, 진짜. 아, 나 같은, 그러니까 뭐 어디서 이런 얘기 제가 들어본 적이 없거든요. 뭐 글 쓰는 뭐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뭐 테크 뭐 관련 하시는 분 보면서 그런 얘기를 본 적이 없거든요. 이 책 보고 처음 깨달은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는 너무 제가 이제 이거는 하, 고급 정보인데, 이거는 아이티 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제 별표까지 쳐놨죠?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서 이거는 뭐라 그럴까, 보너스 같은 거예요. 이건 오큘러스 얘기가 아니에요. 오큘러스에 이제 막 연결되는 이제 이제 베트너 이제 베트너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Chess with Friends라는 걸로, Chess with Friends가 아니고 Word with Friends라는 걸로 대박을 내는데 그 전에 Chess with Friends라는 걸로 만들었다가 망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뭘 알았냐면은, 제가 그래서 우리 더비 밤 열한 시인가에 우리 더비 단체 카톡방에다 이걸 올리면서 우리도 여러분들한테도 꿀팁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Chess with Friends는 그러니까 성공한 앱은 아니에요. 뭐 상위권은 못 갔는데 정말 특이한 점이 있었어요. 모바일 시장을 점유한 대부분의 게임은 출시 후 삼십 일이면 사용 유지율이 일에서 오 퍼센트에서 맴돌았지만 Chess with Friends는 retention, 사용자가 사용자의 오십 퍼센트를 유지했다는 거예요. 이게 미친 숫자예요. 왜냐하면 이건 black swan이거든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십 퍼센트 이상, 열 배 scale up이기 때문에 이건 black swan이에요. 대박은 못 쳤지만 이거를 사용한 사람들은 이 게임을 좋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Chess with Friends를 아마 Word, 어, Words with Friends를 저는 이제 안 써, 안 해, 안 해본 게임인데 이걸로 대박을 내서 이거를 몇 조에 파나 그럴 거예요. 몇 천억에 파나. 그러니까 아 그럼 나도 요걸 읽어보시면 이제 Chess with Friends가 뭔지 나오거든요. 그거를 보고 아 나도 이거 플러스 이거를 해서 우리도 이 앱을 만들어 봐야겠다. 그래서 제가 앱을 프로토타입을 세 개를 제시했어요. 친구들한테. 저희 더비 친구들한테. 우리도 이쪽으로 내가 개발 비용은 책임질 테니까 이쪽으로 개발 방향을 몇 개를 프로토타입이랑 브레인스토밍 잡고 브레인스토밍을 해보자고. 이런 식으로 진짜 여러분이 어디서도 볼 수 없는 통찰, 숫자 중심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이게 너무 재밌어요. 이거 미친 책이에요. 세 번째, 이제 세 번째는 흥미진진한 비즈니스 기업 탄생 이야기. 그리고 이제, 이제 기업의 이제 뭐랄까 세계적으로 유명한 기업들의 문화를 배우고 싶으면 이 책을 여러분 꼭 읽어보셔야 됩니다. 제가 레퍼런스를 드릴게요. 에어비앤비 스토리를 저는 진짜 재밌게 봤거든요. 그거보다 다섯 배에서 열 배 재밌습니다. 일단은 그 깊이가 상대가 안 돼요. 에어비앤비라는, 에어비앤비라는 회사는 오큘러스보다 보다 솔직히 더 성공한 회사지만 이 책이 훨씬 재밌습니다. 그러니까 이 작가가 솔직히 저는 에어비앤비에 관한 책을 썼으면 훨씬 재밌게 썼을 거라고 봐요. 훨씬 재밌고, 와 여기 중간에 마크 주커버그도 나오고, 아 마크 주커버그 핵심 인물로 나와요. 인수를 했기 때문에. 아 그 다음에 마크 주커버그 여러분 뭐 아, 그건 읽어보세요. 제가 스포를 할 수는 없고, 여러분 여기서 마크 주커버그의 뭐 여러분이 몰랐던 모습도 정말, 왜냐면은 여러분 돈은 거짓말을 못해요. 베팅을 하면서 어떻게 돌아가는지. 근데 마크 주커버그 충격적인 면도 볼 수가 있고 대단한 면도 볼 수가 있고 너무 재밌고, 그 다음에 이제 소셜 네트워크라고 영화, 페이스북 영화, 저는 그것도 너무 재밌게 봐서 두 번 봤거든요.
안 재밌게 보신 분들 있겠지만 너무 재밌게 봤어요. 이 책은 그거보다 열 배 재밌다고 제가 장담해 드릴게요. 열 배. 열 배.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제 기업 문화가 나오는데 너무 재밌어요, 여기서. 음. 그 다음에 여기에 그런 회사가 있어요. 밸브라는 게임계에 정말 거대한 회사가 있는데 거기는 완전 수평입니다. 수평 문화고 뭐 상사도 없고 그냥 완전 수평이에요. 그럼 여러분, 아, 정말 이상적인 회사다. 절대 아니라니까요. 이거는 제가 아, 저는 그래서 가끔 제 통찰에 놀라요. 쓰담쓰담. 뭐냐면은 여러분 수평이 좋을 때가 있고 수직이 좋을 때가 있어요. 의사결정이 빨라야 될 때는 수직이 무조건 좋습니다. 그냥 착각하는 거예요. 뭐 영어 이름 앤드류 이런 거 쓰면서 영어 이름 부르고 수평으로 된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밸브는 미국에 있는 회사고 게임 회사고 어디보다 수평적인데 저 그 회사를 그만두는 친구의 얘기를 해드릴게요. 우선 상사가 없고 언제라도 하던 일을 바꿀 수 있다는 것은 어쩔 수 없이 계획을 짤 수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 없는 거예요. 좋아. 앨리스와 밥 캐럴 다음 육 개월간 X에서 일해. 이런 일은 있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상사가 없기 때문에 어떤 구체적인 계획이라는 게 생각보다 나오기가 힘든 거예요. 계획이 어려운 건 아니지만 근본적으로 불가능하대요. 수평적 조직 문화이기 때문에. 그냥 시간 낭비일 뿐이죠. 또 다른 하나는 만일 프로젝트를 같이 일할 누군가가 필요한 상황이 되면 그거 알죠? 그들을 꿰어내야 됩니다. 정치, 사내 정치가 어디보다도 심하다는 거예요. 수평적 조직 문화이기 때문에. 점심시간한테 그들한테 가서 이렇게 말해요. 있잖아, 멋진 프로젝트가 하나가 있는데 너희가 정말 좋아할 거야. 그러면 그들은 이미 들어가서 있는 프로젝트 사람들한테 이렇게 할 거야. 안 돼, 거기 가지 마. 걔네들은 뭐라도 안 되는 애들이야. 정치가 어마어마하게 심하다는 거예요. 수평적 문화의 장점만 여러분 맨날 들었죠? 단점이 고스란히 나오는데 이건 오큘러스 얘기가 아니라 밸브 얘기예요. 이 책은 여러분 단순히 오큘러스 얘기 아니라 미국에 관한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다른 이제 구글 얘기도 잠깐 나와요. 어디 있지? 노란 걸로 마킹 해놨는데. 아, 이 책 너무 재밌어갖고 아, 영화로 꼭 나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근데 영화로 나오면 여러분 이게 한 이십 퍼센트도 못 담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구글에서 이십 퍼센트 뭐는 뭐 자유시간에 쓴다 이런 말 있죠? 구글에서도 그렇게는 잘 안 돼. 게다가 그렇게 되면 결국 백이십 퍼센트 추가적으로 노가다를 더 해야 된다는 거예요. 시간 동안 일을 하게 되지. 그리고 일을 그렇게 왔다 갔다 하려면 비용도 많이 드는 데다 책상 앞에 앉아 있는 동안 이십 퍼센트의 일은 실제 업무 뒤로 밀리게 돼. 그러니까 말은 좋다 이거예요. 뭐 지메일도 뭐 창의적인 일 이십 퍼센트에서 나왔다는데 실제로 그걸 활용하는 사람이 구글에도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냥 겉으로 보여지긴 그래도 이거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나는 이건 소설인 줄 알았다니까요. 이건 논픽션입니다. 논픽션. 소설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진짜 흥미진진한 비즈니스, 진짜 이런 뭐 스타트업 얘기 이런 걸 보고 싶고 미국의 정말 잘 나가는 회사의 기업들을 엿보고 싶다면은 이거는 뭐 원탑입니다. 네 번째. 그다음에 이거는 스타트업 관리자, 기업의 어 뭐 팀장급 이상은 다 보셔야 돼요. 무조건 다 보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 책은 어, 이 스타트업이 하나의 큰 조직이 돼가는 과정을 그리기 때문에 리더십이 얼마나 중요한지, 소통 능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거를 알려주는 책입니다. 정말 중요해요. 그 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또 뭐라고 적어놔. 아, 그거구나. 여러분 유튜브를 보는 이유는, 여러분이 제 유튜브로도 뭘 보고, 보고 계신 이유는 어 그거죠. 그거예요. 그러니까 뭔가를 새로운 걸 배우고 뭔가 얻을 점이 있어서 그런데, 솔직히 뭐 저한테도 얻으실 게 있겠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수 있는 건 결국에는 이거를 읽고 이해한 내용이에요. 저라는 개인 자신은 이 작가의 depth에 십분의 일도 못 갑니다. 십분의 일도 못 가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뭔가를 배우실 때 뭐 유튜브도 좋아요. 유튜브는 빠르죠. 편하죠. 간편하죠. 재밌죠. 근데 이런 책의 내용을 유튜브에서 배운다? 불가능합니다. 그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이 책을 유튜브로 풀려면 나는 도대체 얼마나 풀어야 되는지 나는 저는 상상도 못 하겠어요. 그 다음에 앞에서 아까 제가 하나 빼먹은 얘기가 있는데 삼 번에서 이제 기업의 얘기가 할 때 저는 권오현 회장님의 업적은 존경합니다. 저는 반도체쟁이 디스플레이쟁이로서 그때 당시에 이제 디에스의 우리 수장이셔, 부회장이셨기 때문에 저는 존경하죠. 그분이 이런 업적은 존경하지만 그분이 쓴 책 초격차는 너무 싫어해요. 책 자체가 depth가 너무 낮고 기본적으로 왜 depth가 낮냐? 일단은 뻔한 얘기가 너무 많고 열심히 해야 된다. 그 다음에 틀린 얘기가 너무 많아요. 사일로를 격파해야 된다. 그 틀린 얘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삼성처럼 마스터가 많고 전문가가 많은 집단이나 사일로를 격파를 해야 되지, 스타트업 초기에 그 다음에 복잡계 관점에서 초반에 창발을 해서는 이질성을 갖고 가면 안 되고 동질성을 모아야 됩니다. 그걸 어느 정도 모였을 때 사일로를 폭파시켜 효율성이 일어나지, 초반에는 사일로를 만드는 게 일이에요. 근데 거기서 대놓고 사일로를 격파해야 된다. 그게 답인 것처럼 말씀하셨거든요. 그냥 틀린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거기서는 삼성만의 얘기를 해주셔야 되는데 삼성만의 얘기가 거의 안 나와요. 다 뻔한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 책은 완전 끝장나죠. 여기에 여러분 또 그 얘기도 나와요. 이 미국 사람은, 왜냐면 여기 디스플레이 업계 또 삼성 디스플레이가 나와서 제가 또 개뿌듯했습니다. 엘지 얘기도 나오고 삼성 얘기도 나오는데 미국 사람들이 보는 삼성과 엘지 얘기도 잠깐 나오고 여기에 지분을 받는 사람 중에 한국 사람도 나옵니다. 한국 분도 나오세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재밌는 책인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국내에서 뉴스로 봤던 삼성이랑 이 오큘러스의 대표가 보는 삼성이랑은 전혀 다른 삼성이에요. 진짜 한번 꼭 봐보세요. 마지막으로 이 책이 칠백칠십 쪽짜리입니다. 여러분 칠백 쪽짜리 책, 다음 모기도 칠백사 쪽인데 솔직히 모기도 재밌을 거예요. 저는 빅히스토리 책이기 때문에 그것도 미친 듯이 재밌게 읽었을 텐데, 그거는 저는 제가 볼 때 교양을 쌓아주는 책이지 어 뭐라 그럴까, 재미가 있는 책이라고 말하기는 쉽진 않을 거예요. 근데도 저는 재밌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책은 뭐라 그럴까, 아, 이 책은 돈이 되는 책이고 흥미진진한 책이고 몰입감이 쩌는 책이에요, 그냥요. 저는 그래서 그냥 브이알에 관련된 사용, 뭐 기술 관련 서적인 줄 알았어요. 전혀 제가 잘못 알고 있었고 에이알은 여러분 아닙니다. 이건 오큘러스 에이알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그런 얘기는 나와요. 브이알과 에이알이 어떤 라이벌 구도를 갖고 있는지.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경쟁사들이 나옵니다. 게임에서 오우야라는 업체, 콘솔, 그러니까 그 게임 플랫폼 업체에 대해서도 나오고 이제 게임 만드는 엔진 업체에 대해서도 많이 나오고 별의별 얘기가 진짜 다 나와요. 근데 제가 이거를 정확하게 만 이틀 만에 읽었습니다. 만 이틀 만에. 너무 재밌어갖고 진짜 놀랐어요. 제 칠백 쪽짜리 책을 만 이틀 만에 읽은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왜냐면 사진을 중간중간에 찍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보실 수 아실 거예요. 근데 너무 재밌어서 저는 이제 이걸 또 정리를 한번 할 겁니다. 발췌독을 하면서. 너무 재밌었고 이 책을 이제 안 읽으셔야 될 분, 저는 왜냐면 이 책은 조금 카테고리가 정해져 있는 책이기 때문에 안 읽으실 분 세, 이제 세 부류로도 말씀드릴게요. 일단 아이티나 게임 관련해서 관심이 전혀 없으신 분들은 이 책이 재미가 없습니다. 아이티나 어떤 비즈니스에 관심이 없는 분들은 재미가 있을 수가 없어요. 읽지 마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내가 이제 비즈니스가 아니라 장인, 예술가 이쪽으로 가겠다. 돈을 버는 일을 하지 않는 분들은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제가 가장 존경하는 직업주고 직업이고 가장 어려운 직업 중에 하나가 가정주부인데 나는 평생 가정주부에 올인을 할 거고 가, 가정주부 장인으로 살아가겠다 그러신 분들은 확실히 재미가 없으실 거예요. 근데 그 중에서도 맥락적으로 내 아들이 이런 인생 살아봤으면 좋겠다, 내 딸이 인생, 이런 인생 살아봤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읽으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지금 삶이 너무 만족스러우신 분들은 읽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 책 읽고 너무 가슴이 뛰어서 지금 삶이 파괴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안 읽으셔도 됩니다. 아무튼 너무 놀라운 책이고 제가 지금 이게 찍는 시간이 이십오 분인데 설명하면서도 몰입을 너무 많이 해서도 제가 이걸 이십 분 안에 찍으려고 그랬거든요. 이렇게 몰입할 줄 몰랐어요. 설명하면서도. 너, 지금 온몸에 땀이 났어요. 너무 이게 진짜 흥미진진해서. 근데 제가 이거는 읽고 나서 와, 이거는 진짜 마크 주커버그도 나오고 역사네 역사. 진짜 살아있는 역사네. 근데 제목이 The History of Future예요. 미래의 역사예요. 미쳤다. 소름이 돋는 거예요. 미친 책입니다, 여러분. 그냥 진짜 여러분 이런 책 정도 읽고 어디 가서 이빨 이제 털기 시작하면은 이 새끼 수준 장난 아닌데 그런 소리 듣게 되-, 되십니다. 저는 이 책에서 사업 아이템도 너무 많이 얻고 너무 반성 많이 하고 특히 우리 팔머 럭키가 열아홉 살인데 어떻게 저렇게 맥락적으로 사고하고 유연하게 사고하고 저렇게 진정하게 사고, 여기 나중에 이제 팔머 럭키가 잘 된 다음에 힘든 시기가 나오거든요. 제가 그거 보고 반성했어요. 와, 나를 모함했던 거는 모함도 아니거나 죽이겠다고 나오고 소송 들어가고 협박 들어가는데 와, 그걸 스물한 살 이제 조금 나이 먹었으니까 스무 살짜리가 이겨내는 거 보면서 나는 아직도 멀었구나 라고 급반성을 했습니다. 아무튼 진짜 수준 높은 책이니까 꼭 읽어보세요. 아셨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저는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졸고 하시면서 아까 이제 제가 정리해드릴게요. 기회는 어떻게 잡을 것인가? 현재 이 책 읽으실 분들, 기회는 어떻게 오고 사라지는지 아시고 싶으신 분들, 이제 현재 진행형의 기술에 대한 통찰을 얻고 싶은 분들, 그다음에 이제 스타트업이나 비즈니스에 대해서 좀 그 세, 흥미진진한 세계를 알고 싶은 분들, 이제 그다음에 스타트업을 하시는 분들 안 읽으면은 절대 안 되고, 그 다음에 뭐죠? 어, 그 다음에 어, 기업의 관리자급은 다 이게 소통 능력 때문에 읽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칠백 페이지짜리 벽돌 깨기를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꼭 읽으시라면서 제가 오늘 방송을 마무리하면서 요약 정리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또 만나요.